아, 얘가 예전에는 아니랬는데 남친 한 번 사귀더니 남자에 미쳐 돌아버렸어요.
아시잖아요. 번호 따이면 되게 귀찮은 거.
여기 남자의 미친 남미새 악기에 쓰인 여자가 있다는데 친구의 제보를 받고 찾아간 제작진.
계세요? 저희 엑소시스트 팀이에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아무런 미동도 없는 문, 혹시 촬영 거부라도 하는 것일까? 유미 씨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엑소시스트입니다. 좀 들어도 될까요?
아, 네, 들어오세요.
아, 네.
네.
남자 목소리가 들리니까 바로 문을 열어주는 오늘의 사례자 강유미 씨. 유미 씨, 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저 친구랑 약속 있어서 준비 중이었거든요. 어, 어때요? 저 남자가 보기엔 어떤 게 예뻐 보여요?
망사 스타킹, 미니스커트, 딱 달라붙는 티셔츠, 가슴골 파인 옷 등등 도끼 가득한 도끼룩밖에 없는 유미 씨의 옷장.
그러면은 뭐.
이건 강아지 옷 아니에요?
덥지 않으세요?
약속 준비에만 총 4시간 소요.
다 됐어요. 준비 완료.
왜 이렇게 열심히 꾸미시는 거예요?
저는 어, 이상하게 좀 빡세게 꾸미고 나갔을 때 번따를 덜 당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막 후리하게 나갔을 때 번따 너무 많이 당하는 거 있잖아요. 막 그냥 막 모자에다가 막 그냥 추리닝 바람으로 돌아다녔을 때 그때 <laughs> 너무 많이 따이는 거예요. 이게 원래 남자들이 조금 만만한 여자한테 번호 많이 딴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그쵸? <laughs> 아시잖아요. 번호 따이면 되게 귀찮은 거. 바람짱 왔어.
아, 왜?
어 미안해.
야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어 미안해 미안해. 우리 뭐 먹지?
맛있겠다.
이거 먹을까? 이거 우리 오빠 좋아하는 건데.
니네 오빠가 좋아하는 거랑 우리가 먹을 메뉴 좋아하는 거랑 뭔 상관이야?
오빠가 맛잘알이니까 맛있을 것 같아서 그렇지. 딴 거 먹어 그러면.
그거 먹어 그냥.
짱 예쁘다. 됐어.
나 먹는다.
어. 와 너무 예뻐. 우리 오빠도 이거 좋아하는데.
응, 나중에 같이 먹어 그냥. 아 맞다 맞다. 오늘 저녁에 비 온대. 우산 챙겼어?
진, 진짜? 아 우리 오빠 비 맞으면 안 되는데?
맞다 그거 들었어? 유진이 현기차 합격했대.
진짜로?
오.
야 우리 오빠 거기 이직 준비잖아. 거기 이쁜 여자 많아?
이쁜 건 모르고 여사원은 있겠지 뭐.
어떤 대화든 다 남친 얘기로 마무리 짓는 남미새 유미 씨.
있다고? 몇 명?
아 맞다 맞다. 너 그거 봤어?
뭐?
아이돌 강강술래 있잖아.
응, 응, 응.
걔 SNS에 말실수했잖아.
그냥 이해가 가던데? 아 봤어?
난 좀 개념 없어 보이더라고.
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고 그냥.
잘생겨서 용서가 되던데. <laughs> 귀엽잖아. 야, 나는 오히려 그 여배우 강유미? 걔가 더 황당하더라.
뭐 무슨 논란 뭐 뭐.
자기 친구가 깻잎을 떼달라 그러는데 안 떼줬댄다.
그 뭐 논란거리가 돼?
아니 애가 생긴 것부터 약간 싸패 같았어. 약간 눈빛이 되게 쎄한 애 있잖아. 그런 애들 특징이 겉으로 되게 막 순진한 척하면서 뒤로 호박씨 까고 다니잖아.
남자 연예인과 여자 연예인에 대한 온도차가 용암과 빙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유미 씨.
나 딱 싫었는데. 아유. 회사 몇 명이라고 여자?
몰라 한 2천 명 정도 되나?
2천 명?
대기업이잖아. 아니 원래는 제 얘기도 잘 들어주고 막 공감도 잘 해주고 이랬거든요. 근데 그냥 지금 남자에 미친 것 같아.
유미 씨에게 평소
아 뭐야 너.
아 요새 그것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.
고민을 상담하는 친구.
아 진짜 너무 힘들겠다.
그때 갑자기 고민 해결책이 생각난 듯한 유미 씨.
보람아, 너 남자가 없어서 그래. 남자를 좀 만나. 남자 울타리가 있어야 여자는 행복한 거야.
야 너는
사랑받는 건 여자의 특권이야, 보람아.
야 넌 무슨 말만 하면은 연애 얘기야.
아니 안타까우니까 그렇지. 네가 뭐, 뭐 외모가 이상해, 뭐 성격이 이상하길래 야, 네가 왜 남자를 못 만나?
아 진짜 그놈의 남자 얘기 좀 그만해. 아.
아, 쟤 또 저런. 아, 저는 남사친들이 좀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여자친구들은 뭔가 좀 항상 좀 대하기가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워낙 털털하니까 막 장난쳐도 막 그냥 받아주고 그러니까 나, 남사친들이 더 많은 편이에요. 피디님 저 되게 털털하잖아요, 그렇죠?
아, 네, 그쵸. 에이.
남친이에요?
아니요. 불화 친구요. 자식아!
아, 아, 맞나? 꼬맹이 주제 많이 컸다.
뭐? 꼬맹이? 야, 나 너처럼 클 수 있다. 클 수 있어, 클 수 있다고! 클 수 있어, 자식아!
남사친에게 끼부리며 유사 연애질하는 유미 씨.
어, 오빠. 어. 아, 친구랑 있어. 아, 아, 그 자식이라니, 무슨. 아, 오빠 왜 자꾸 얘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화를 내? 왜 오해를 하는 거야, 자꾸. 아, 오빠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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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촬영 중이야. 끊어. 아, 끊어! 왜 너만 가지고 이렇게 오해를 하는지 모르겠네.
그 새끼랑 그냥 헤어져. 그리고 나랑 사귀자. 갑작스런 고백 공격을 받은 유미 씨.
뭐? 뭐라고?
나랑 사귀자고.
나, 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 특히 네 빙의 잘 모르겠어. 시간을 좀 줘. 아직은 너무 혼란스러우니까.
어, 유미 씨가 평소에 여지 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저는 여지를 줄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. 저 진짜 억울해요. 뭘 봐요?
말과는 다르게 여기저기 여지를 부리고 다니는 유미 씨.
그냥 그렇게 막 비비비비 막 화를 내면서 진짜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지 무슨 그런 쪼잔한 새끼랑 만난다고. 아우 그냥 헤어질까 봐.
야, 헤어져. 나는 평소에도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. 뭐 그런 애가 다 있냐?
야 네가 뭔데 우리 오빠 욕을 해.
어?
아, 아, 아 미안. 아 나도 모르게.
아, 뭐. 야, 그냥 오늘 마시고 스트레스 풀자.
너 마셔. 나 오늘 술 너무 안 받아. 진짜 술 마실 기분이 아니야.
저기 혹시 합석 좀 해도 괜찮을까요?
저 죄송한데 저희가 진지한 얘기 중이라서요.
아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いらっしゃいませ.
나 불편한데.
네, 공짜수도 얻어먹고 좋잖아.
네, 그럼 다, 다 같이 짠 한번 할까요?
네.
짠!
아 좋아요 좋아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먹고 죽자.
자.
유미야, 아까 술 안 받는다고 하지 않았어?
어, 뭐 나 갑자기 술 마셔 확 떠네. 우리 술 게임이에요 술 게임.
맛있게.
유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랜덤 게임. 아까와는 다르게 텐션이 확 오른 유미 씨. 어, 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와도 괜찮을까요?
네, 어, 네 그럼요.
네, 좀 다녀올게요.
네. 저 남자 완전 귀엽지 않냐?
어?
아니 약간 좀 꼬리치는 것 같긴 한데 약간 번호 달라고 하면 줄까? 어떡할까?
너 남친 있잖아.
뭐 어때? 좀 있으면 헤어질 건데.
진심이야?
진심?
아, 여기 곧 마감 시간이라고 그러는데 네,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?
아 진짜요? 어 010에
아니, 여기 친구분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?
네?
괜찮으실까요?
얘요?
010
4746에?
왜요?
4746에 연락드릴게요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
번호를 왜 줘? 딱 봐도 홍탱포자 죽돌이구만. 그냥 여자 번호 따는 게 그냥 스포츠 애들이야. 딱 보면 모르겠냐? 야 내일 되면 네 얼굴 100% 기억 못할걸?
아, 뭐 연락하다가 아니면 뭐 생까지.
으, 으.
아, 맞다. 너 집에 어떻게 가게?
나 오빠 데려온대.
뭐? 언제 화했어?
아까 톡으로. 근데 너 아까 좀 그렇더라. 오빠 이상한 사람 만들고 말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. 아, 오빠 왔다. 갈게. 어.
제가 알기로는 모쏠이었다가 지금 처음 만나는 건데 남자랑 대화도 못하고 아마 남자 만나면 죽는 줄 알았을걸요? 그때로 돌아가면은 뭐 잘해줘야죠.
살인자의 몸을 지배하고 있는 남미새를 물리치기 위해 엑소시스트가 나섰다. 집안 곳곳을 다니며 영적 기운을 느끼는 엑소시스트.
여기 보시면은 이거 이거 남자한테 잘 보이기 위한 이거 티팬티 그리고 이거 꽁구라 보이시죠 이거? 그리고 저요 저 저 저 저희 유튜브에서 지금 이성한테 인기 많아지는 주파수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그냥 남자한테 미쳐 사는 거예요 그냥. 너 누구야?
남미세요.
남미생 건 알아. 이름이 뭐야?
기순애.
기순이면 일본어로 여우란 뜻인데?
기순애.
불려시가 들었구나.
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도끼룩에서 도끼 빼는 중입니다.
아, 안 돼. 이건 내 몸매 라인이 드러나는 최악 패스라고!
잘해, 잡아 당겨, 당겨. 힘들다, 빨리 끝내자.
아! 아! 이런 유치한 초딩 패스를 남자한테
어, 지금 왜 저러는 거예요?
지금 남미새 빙의 돼서 폭주하고 있어요.
난 여사친보다 남사친이 더 좋더라. 네가 뭔데 우리 오빠 욕을 해. 남잔 여자에게 나름이야.
여사친들 챙기고 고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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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
솔루션 이후 유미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?
안녕하세요.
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네, 덕분에. 어, 그때는 제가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힘든 시기 곁을 지켜줬던 친구와 만난 유미 씨.
괜찮아? 괜찮아? 너 얼굴 진짜 많이 좋아졌다.
덕분에 진짜 고마워. 내 걱정 많이 했지.
그럼. 야, 우리 오빠도 네 얘기하니까 네 걱정 많이 하더라고.
오빠? 너 오빠 있었어?
나 얼마 전에 남자친구 생겼어.
축하해. 많이 줬나 보다.
아, 제 친구가 원래대로 돌아와서 너무 기쁘고요. 그 전 이제 아무 걱정이 없어요. 무슨 일 생기면 제 오빠가 다 도와줄 거니까, 다 해결해 줄 거니까. <laughs> 보고 싶다.